가난한 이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고 잡혀간 이들에게 해방을 선포하게 하셨다.
알렐루야, 알렐루야, 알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주님께서는 다른 제자 72명을 지명하시어 몸소 가시려는 모든 고을과 고장으로 당신에 앞서 둘씩 보내시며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수확할 것은 많은데 일꾼은 적다. 그러니 수확할 밭의 주인님께 일꾼들을 보내주십사고 청하여라. 가거라. 나는 이제 양들을 이리 떼 가운데로 보내는 것처럼 너희를 보낸다. 돈주머니도 여행 보따리도 신발도 지니지 말고 길에서 아무에게도 인사하지 마라. 어떤 집에 들어가거든 먼저 이 집에 평화를 빕니다 하고 말하여라. 그 집에 평화를 받을 사람이 있으면 너희의 평화가 그 사람 위에 머무르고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되돌아올 것이다. 같은 집에 머무르면서 주는 것을 먹고 마시라. 일꾼이 품삯을 받는 것은 당연하다. 이 집, 저 집으로 옮겨 다니지 마라. 어떤 고을에 들어가든지 너희를 받아들이면 차려주는 음식을 먹어라. 그곳 병자들을 고쳐주며 하나님의 나라가 여러분에게 가까이 왔습니다 하고 말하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부산 신학교의 모습을 생각하면 마음이 아픕니다. 우리 교구 신자분들이 기도와 정성으로 만든 곳인데 사제양성소요 교회의 심장이라고 불리는 신학교가 문을 닫았기 때문입니다. 참 슬픈 일이죠. 이유는 딱 하나, 들어오려는 젊은이들이 없기 때문이었습니다.
이것이 오늘날 그리고 나아가 미래의 모습입니다. 아마 미래에는 우리 젊은 신부님들은 본당을 두 개씩 맡아야만 할 것이고, 저의 경우도 생각해보면 은퇴하고 싶어도 은퇴하기 힘든 여건입니다. 자, 그러면 누가 이 교회를 운영한단 말인가? 수녀님들이 운영할까요? 그것도 안 됩니다. 거기도 성소자가 없어서 문을 닫게 될 처지니 본당 파견할 수녀는 생각조차 하기 힘든 현실입니다. 결국은 평신도분들께서 이 교회를 운영해야만 할 텐데 생각해보면 눈앞이 캄캄합니다. 그것은 그렇게 안 하려 하는 평신도분들이 많기 때문에 힘들 거다는 생각입니다. 요즘 1월 이 중순을 넘어서며 다른 본당의 여건을 볼 때 아직까지도 본당 회장님이 나타나지 않고 사목협의회가 구성되지 않는 본당들도 너무 많이 있습니다. 이래저래 일꾼들이 없다는 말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복음은 수확할 것은 많은데 일꾼이 적다는 이 말씀이 실감이 납니다. 성경을 보면 내일 걱정은 내일에 맡겨라 라고 했으니, 그러면 오늘 걱정만이라도 해본다면 오늘만이라도 일꾼들이 있길 바라봅니다. 많은 경우 신자분들은 일꾼이라 하면 신부님이나 수녀님, 사무직원만 생각하지만 일꾼은 나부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주 작은 것 하나, 예를 들어 마당에 휴지 하나 줍는 일에서부터 우리는 교회의 일꾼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일꾼이 품삯을 받는 것은 당연한데 그 품삯은 하늘나라에서 받도록 하고 지금은 주어진 지금과 이 자리에서 충실하며 열정적인 일꾼으로 우리 살아가 봅시다. 그리고 한편 현재 일꾼들을 방해하는 것만이라도 하지 않았으면 합니다. 이 자리에 여러분, 일꾼으로서 살아가 봅시다. 그리고 현재 일꾼들에게 딴지 걸지 말고 서로 격려하는 그런 우리 본당 공동체 되길 바라봅니다.
아멘.